Hey! You already know? Hey. 우린 오래된 친구지. 내가 너한테 랩 가르치기 전부터, 그치? 정신 나간 학생 낀 사랑의 매매. 너 교회 가서 회개해, 나는 행도 가서 회개해. 야. 깝치지 말지겨다. 얘 얼굴 좀 봐. 얘 당연히 실력파. 어, 다 좋아 아니면 화상 입은 넘지. 다 죽을 해본 적 없는 현피. 발성만 크면 잘하는 줄 알지. 제이지 닮은 거 그거 빼면 힙합 아님. 발냄새 때문에 일단 옆에 앉아있기 빡세. 우승 후보 비와이 무좀 있다 하대. 섹스프리 데려와 기원에 지난달까지. 기갈따구를 때려도 넌 내 따까리. 내 존재가 바로 네 존재의 이유. 피이더블유에이치와이도 내가 지은 이름 son.